생각을 줄이면 줄일수록 이득입니다. 몸에서. 생각을 많이 한다는 것은 뇌가 한정된 자원을 많이 가져가서 소모를 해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이 많다, 이게 의미하는 바가 곧 진액 고갈을 앞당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생각이 많은 게 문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생각을 줄이기 위해서 우리는 걱정, 큰 문제들 이런 거에 집중하는 게 아니고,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우리 몸의 모든 기관이 정상적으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이 생명체의 특징, 촉촉함, 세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수분 베이스예요. 모든 생물들은. 그래서 살아있는 것들은 모두 다 촉촉하고 부드럽고 매끄러워요. 그런데 생명력이 떨어지면 세포 주변에 물기가 줄어들고 분비샘의 기능이 줄어들기 때문에 건조함, 메마름, 거칠어짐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가 몸에 매끄러운 부분이 줄어들었을 때 생명력이 떨어졌다, 진액이 부족해졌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현상이다 라고 볼 수도 있어요. 실제로 어리고 건강할수록 몸에 건조감이 덜하고 촉촉하고 매끄럽기 때문에 나이가 들면 그 매끄러움을 잃어버리죠. 누구나 나이가 들면 진액의 양이 줄어들고 건조의 방향으로 가긴 합니다. 그런데 그걸 얼마나 좀 지연을 시키고 더 오래 생명력을 유지하느냐, 건강은 거기에 달려 있습니다. 내 몸에 진액이 충만하고 촉촉함이 계속 유지되면 아, 나는 건강하구나 라는 의식이 생겨요. 그런데 눈이 건조해지고 피부가 건조해지고 두피가 건조해지고 온몸이 뻑뻑하다 이런 느낌을 받으면 건강하지 않다라는 인식이 주어집니다. 이 진액을 최대한 잘 유지하는 게 우리가 살아가면서 해야 될 일입니다. 물론 피치 못하게 수술을 하거나 뭐 항암 치료를 받거나 그런 상황에서 진액이 부족해져요. 그런데 그것 말고도 우리가 안 해도 되는 행동들을 함으로 인해서 우리 몸의 진액을 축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임상에서 환자들을 보면서 가장 안 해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행동들, 물론 식습관, 수면 패턴, 운동 이런 것도 다 작용을 하는데, 딱 진료실 그 상황에서 대화를 나누는 중에서 보면 아, 생각을 안 해도 되는 생각까지 굉장히 많이 하고 있구나, 그걸 알게 됩니다. 오, 생각을 하는데 별로 에너지가 들지 않고 크게 손해가 안 드는 것 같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생각을 줄여야 됩니다. 생각이 많은 것은 분명히 진액을 소모를 해요. 그리고 에너지 배분을 나쁘게 만듭니다. 여러분이 진액을 아끼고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생각을 줄여야 됩니다. 원래부터 생각이 많은 분들도 있고, 뭐가 몸이 아프고부터 이제 몸에 대해서 자꾸 생각하는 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어떤 문제가 주어졌을 때, 고난이 닥쳤을 때 그때부터 생각이 많아진 다음에 그게 습관이 돼버린 분들도 있어요. 근데 단언컨대 제가 많은 환자들을 지켜봤을 때 생각을 줄이면 줄일수록 이득입니다. 몸에서. 생각을 많이 한다는 것은 뇌가 한정된 자원을 많이 가져가서 소모를 해버린다는 거예요.
근데 보시면 생각을 많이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문제 해결 능력이 뛰어나냐 혹은 좋은 생각을 하냐, 이것과는 별개예요. 보통 생각을 많이 하는 사람들은 쓸데없는 생각을 해요. 좋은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 대부분 안 좋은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고 거기서 에너지 낭비가 계속 이어집니다. 생각이 많아지니까 뇌가 쉬지를 못하고 하루 종일 작동하고 그 과정에서 피로감이 느껴지고 그 다음에 에너지 소모가 너무 많이 돼서 밤에는 오히려 각성이 일어나서 밤에 자려고 하는데도 생각이 계속 연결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 뇌가 끊임없이 에너지를 사용을 하고 내 장기들, 내 신체가 사용해야 될 에너지를 다 갖다가 땡겨다 써버립니다. 고민거리가 있어서 며칠 고민하고 나면 사람이 초췌해진 거 느껴보신 적 있죠? 그만큼 생각이 많아질 때는 몸은 뒷전으로 밀립니다. 몸은 한정된 자원, 심장 박동이 하루에 뛸 수 있는 그 양, 혈액을 보내줄 수 있는 그 양을 가지고 뇌도 쓰고 심장 자체로도 쓰고 위장, 소화기도 쓰고 피부도 쓰고 뼈 근육도 쓰고 다 나눠 가져야 돼요. 그런데 생각이 많으면 그걸 홀라당 누가 다 가져가요? 뇌가 엄청난 에너지 소모를 해버립니다. 포도당을 여기서 다 태워버려요. 그럼 나머지 애들은 부족한 거 가지고 몸을 유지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생각이 많다, 이게 의미하는 바가 곧 진액 고갈을 앞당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생각이 많은 거, 이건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것 같잖아요. 계속 걱정거리는 있고 그걸 해결해야 될 것 같고, 내 자식이 결혼을 안 해서 걱정이고, 결혼을 했는데 애를 안 가져서 걱정이고, 애가 있는데 애가 또 공부를 안 해서 걱정이고, 걱정이 걱정을 만듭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걱정은 그냥 인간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인데 그걸 걱정, 고민으로 자꾸 받아들이니까 불필요한 에너지 소모가 일어납니다. 생각을 줄이기 위해서는 일단 아무리 큰 문제라도 그걸 걱정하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다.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거기서 걱정을 하는 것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할 수 없는, 내가 손댈 수 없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걱정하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단 한 가지가 뭘까? 이렇게 구분해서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할 수 없는 부분, 내 자식의 문제, 그건 자식의 문제예요. 그 자제분이 알아서 성인이면 본인이 해결해야 될 문제입니다. 내 문제가 아닌 문제를 꼭 나의 문제인 것처럼 자꾸 생각을 해서 그걸 아무리 걱정을 해도 그 문제를 내가 풀 문제가 아니에요. 내 숙제도 아니고, 자제분이 결혼을 하고 말고는 그 자제분의 인생이고 자제분의 선택입니다. 그걸 내가 해결해 줘야지, 혹은 내 문제다, 내가 자식을 낳았으니까 자식이 결혼하는 거 내가 해결해 줘야지, 이렇게 확장해서 생각하면 끝도 없습니다. 그 자제분의 모든 문제를 본인이 해결할 거예요? 해결 못합니다. 어차피 세상에 두드려 맞고 세상을 헤쳐나가야 되는 건 자제분이에요. 뭘 자꾸 떠먹여 주려고 하는 순간 둘 다 힘들어집니다.
그냥 내비두세요. 그래야지 주도권이 생기고 그 자제분이 스스로 해결하는 법을 배워나갈 수 있습니다. 모든 걸 다 제공한다고 해서 그 자제분의 문제 해결 능력이 높아지는 게 아니에요. 문제 해결 능력을 만들어줄 생각을 해야지 문제를 해결해 주려고 하면 안 됩니다. 문제 해결 능력을 높여주는 게 뭐냐? 믿고 맡기고 그냥 기다려주는 게 답니다. 부모로서의 자질은. 그리고 내 인생에 닥친 큰 문제라도 하나하나 쪼개서 그 다음에 내가 해야 될 게 뭐냐, 첫 번째 내가 해야 될 게 뭐냐, 주도권을 가지고 해결해야 돼요. 어떤 큰 문제가 닥쳤을 때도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사람을 찾기 이전에 이 문제를 혹시 내가 해결할 수 있을까? 본인의 문제면 본인이 주도권을 가지고 내가 컨트롤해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인지부터 먼저 생각을 해야 됩니다. 몸이 아픈 문제가 생겼을 때, 아, 내가 살아온 방식, 습관, 여기서 문제가 있었을 거야 라고 판단이 되면 커피를 마시고 있건 잠을 늦게 자건 과식을 하는 습관이 있던 어떤 부분이 혹여 이 증상에 영향을 줄 수 있을까라고 가정을 세우고 하나하나 제거해 나가면서 테스트를 해봐야 돼요. 그 행동을 바꿨을 때 문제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우리 구독자 많은 분들이 계단을 오르면서 두통이 없어졌어요. 잠이 좋아졌어요. 공황장애 증상이 완화가 됐어요. 심장 두근거림이 사라졌어요. 그리고 하는 일이 잘 돼요. 이렇게 다들 표현을 해주세요. 뭔가 내 인생에 간단한 한 가지 행동을 매일 했을 뿐인데 아주 커다래 보였던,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았던 그 문제가 점점 해결의 기미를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아, 그러면 이걸 계속하면 되는 거구나 하고 계속하면 됩니다. 혹은 후쌤이 계단을 올라라고 했는데 남들은 뭐가 좋아져서 뭐가 좋아졌어 하는데 나는 아직 좋아진 게 없고 전혀 개선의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 이렇게 표현하는 분들도 있어요. 괜찮아요. 시간이 더 필요할 뿐입니다. 조급해 하실 필요가 없어요. 남들보다 출발선이 다를 수도 있고 좀 늦어도 괜찮습니다. 남들보다 시간을 더 투자하면 되는 거예요. 출발선이 누구나 달라요. 공평한 건 없습니다. 자꾸 남을 쳐다보지 말고 어제 나보다 나아진 것, 그것에 집중하면 됩니다. 증상이 똑같아. 두통은 똑같아. 계단 오르기를 매일 보름 동안 했는데 두통은 똑같지만 내가 보름 동안 계단 오르기를 했으면 뭐가 달라져도 긍정적인 부분이 한 가지라도 생겼을 거예요. 거기에 집중하면 됩니다. 내가 두통을 해결하려고 계단 오르기를 했지만 두통은 그대로여도 계단 오르기를 지속할 수 있게 해주는 어떤 변화, 그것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 과정에 나타나는 그 긍정적 변화, 그런 것들에서 힘을 얻으면서 계속 지속해 나가면 됩니다. 어제보다 나아진 점, 의외에 나아진 점, 그런 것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계속해 나가면 됩니다. 생각이 많은 게 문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생각을 줄이기 위해서 우리는 걱정, 큰 문제들 이런 거에 집중하는 게 아니고 단순하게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그 한 가지 행동, 거기에 집중함으로 인해서 생각이 점점 단조로워집니다.
몸도 아프고 자식 걱정도 있고 내가 하는 일도 잘 안 되고 걱정이 한 열 가지가 있는 것 같아. 이걸 돌아가면서 하루 종일 반복을 합니다. 일 번 자식 걱정, 이 번 경제적 문제 걱정을 해야지, 삼 번 몸이 아픈 거 걱정을 하고, 또 친척 누가 아프더라, 정치인 누가 이상한 행동을 했다더라, 야 이거 나라 꼴이 말이 아니다. 걱정의 가지수를 엄청 만들어서 계속 말이 순차적이지 실제로는 동시다발적으로 거의 오 분 단위로 바꿔가면서 계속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머리가 과부하 걸리지만 세상에 문제 하나도 해결되는 게 없어요. 그냥 걱정을 위한 걱정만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거 멈춰도 괜찮습니다. 괜찮고 실제 존재하지 않은 머릿속에서 존재하는 그 걱정과 두려움들, 그것 말고 이 세상에 실제 하는 거, 내가 몸을 움직였을 때 느끼는 이 감각들, 이것만이 진짜다라는 생각으로 그냥 나와 세상과의 접점인 그 계단 오르는 그 느낌들, 그게 실제예요. 그거 말고 매스컴에서 얘기하는 거, 그리고 과거를 기반으로 내가 걱정하는 거, 그런 것들은 계속 내가 습관적으로 지어내고 있는 겁니다. 다 밀어내도 괜찮다. 생각보다 그런 생각을 안 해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오히려 좋은 일이 일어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정된 자원인 내 몸에 배분된 혈액, 진액을 아끼기 위해서 안 해도 되는 행위를 하지 말자. 그러면 내가 심플해지면서 여유가 생기고 마음이 안정이 되고 침이 제대로 나오고 눈이 촉촉해지고 피부가 부드러워집니다. 몸의 진액을 보존하기 위해서 생각을 단순하게 하자. 이게 조금 어려운 말로 하면 명상을 하자라는 말과 연결이 되는데, 저도 사실 명상을 하진 않아요. 따로. 저는 제가 무슨 행위를 몰입해서 할 때 그것 자체가 명상입니다. 운동을 할 때, 일을 할 때 굉장히 단순하게 단 한 가지만 합니다. 하나를 할 때는 한 가지만 합니다. 그러면 그 일이 최단시간 안에 해결이 돼요. 그리고 그 한 가지에서 충만감이 주어집니다. 걱정, 불평, 불만 이런 것들이 개입할 여지를 최대한 줄이는 거죠. 우리가 시간이 없다 없다 말을 하지만 대부분 시간을 어디다가 허비하고 있냐면 쓸데없는 생각에 대부분의 시간을 허비하고 몰입하고 집중하는 시간은 생각보다 짧습니다. 여러분 솔직하게 얘기해 보세요. 집중해서 일을 하고 집중해서 문제 해결을 하고 한 가지에만 집중하는 시간이 하루에 얼마나 되는지. 뭐든 상관이 없어요. 어떤 주제든 상관이 없어요. 한 가지에만 집중했을 때는 뇌가 건강해집니다. 그리고 몸도 건강해져요. 그래서 멀티플레이어가 되면 안 됩니다. 다양한 생각에 지배당하면 안 됩니다. 한 가지에 집중해서 제대로 했을 때 건강과 성과는 같이 따라오게 됩니다. 그리고 삶의 문제들이 해결되기 시작해요. 동시다발적으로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해결하려고 달려들었지만 뭐 한 가지 제대로 해결된 게 있습니까? 하려면 제대로 하자. 걱정을 하더라도 한 가지에 집중해서 제대로 첫걸음 떼서 실제적인 문제 해결에 들어가자.
오늘은 삶에서 여러 가지 주제에 대해서 집중하지 말자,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정말 눈앞에 잡다한 일들을 망설이지 않고 빨리 쳐내버리고 정말 중요한 한두 가지에 집중해야 됩니다. 매일. 오늘 해결해야 될 중요한, 가장 중요한 일이 뭘까? 그 한 가지에만 집중을 하는 게 좋습니다. 생각을 단순화해서 최단시간 안에 문제를 해결하고 그 문제를 빨리 치워버리자. 그래야지 건강해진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에부터 한번 챌린지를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챌린지 게시판이 있는데 이걸 어떤 식으로 한번 진행을 해볼까 생각을 하다가 아침에 일어나서 할 수 있는 가장 첫 번째 행위, 따뜻한 소금물 한 잔 먹는 거, 이걸 삼십 일 동안 계속 하다 보면 몸의 수분감이 좋아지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 생각보다 잘 안 돼요. 그래서 아, 이걸 챌린지로 하게 되면 소금물을 먹은 김에 또 계단으로 나갈 수 있는 그 동기부여가 된단 말이에요. 아침에 일어나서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 딱 한 잔 먹고 나면 그 다음 뭔가를 하고 싶어져요. 그래서 계단 오르기도 잘 안 되는 분들, 따뜻한 소금물 한 잔부터 시작하는 거, 어, 요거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언제부터냐? 구월 일일부터 한 달간 매일 우리가 소금물 챌린지 게시글을 올릴 거예요. 그 밑에 댓글로 사진으로 찍어서 매일 올려주시면 됩니다. 삼십 일 동안 이걸 반복함으로 인해서 이게 습관이 되게 만들자, 이 취지입니다. 저도 챌린지에 참여해서 매일 사진을 남길 거예요. 이번 챌린지를 하면서 저희 수분톡톡 용융소금 제품을 할인을 해서 판매를 할 거예요. 구월 일일 이벤트 전까지만. 그리고 챌린지를 완수한 모든 분들한테 이걸 보내드릴 거예요. 쿠폰 어떻게 쓰는 거야?
암호를 정하죠.
아, 영상 본 분들 인증되게?
네, 그러면은 암호는 로 진행할까요? 자세한 방법은 댓글로 확인해주세요.
음.